밴프 컴포트 캠핑가구 육 종 세트 삼만 오천육백 원에 로켓 배송이고요. 블랙 색상의 테이블과 의자 세트입니다. 컴포트 육 종 세트, X자 형태의 일체형 접이식, 튼튼한 내구성의 스틸 프레임, 소지품 보관 및 컵홀더로 다양하게 사용할 수 있는 편리하고 유용한 컵홀더, 보관과 휴대가 간편한 간편한 폴딩 구조와 전용 수납 가방, 간단하게 접고 펴는 일체형 접이식 테이블, 테이블을 전용 보관 가방에서 꺼내주세요. 테이블 귀퉁이를 잡고 천천히 펴주세요. 위의 사진처럼 완벽하게 펴주세요. 테이블에 있는 고정끈을 당겨 발판에 끼워주세요. 완성. 제품 포인트: 튼튼한 내구성의 프레임과 사출, 찢어질 걱정 없는 튼튼한 소재, 실용적인 망사 포켓 컵홀더, 보관과 휴대가 간편한 전용 수납 가방. 테이블 넓이는 사십육 센티미터이고요. 높이는 삼십구 센티미터, 의자 높이는 오십팔 센티미터, 그 등받이 높이는 이십오 센티미터, 의자, 의자 넓이는 삼십오 센티미터, 의자까지의 높이는 삼십삼 센티미터, 가방을 접었을 때 육십육 센티미터의 길이를 가지고 있고요. 이십사 센티미터의 가방 높이를 가지고 있습니다. 이렇게 테이블 하나와 의자 네 개가 가방 하나에 들어가는 제품입니다.